어때요? 다들 괜찮으신가?
좀 신나게 즐기셨어요? 진짜 신나셨어요? 좋아요. 저희도 너무 신났어요. 너무 신난데, 발바닥도 신난데.
너무 즐겁네요.
저희가 그러면 이제 사실
이제 마지막을 앞두고 이제 오늘 기념으로 또 빠질 수 없는 시간이죠.
그렇죠, 그렇죠. 우리 기념사진을 같이 찍을까 합니다.
네.
화장 수정하실 시간 잠깐 드릴게요. 지금 멤버들도 화장 수정하고 있으니까.
곡이 있는데 바로 장난 아니야 노래를 이제 들려드릴 건데 이 노래 솔직히 다들 좋아하시잖아요, 그죠?
네.
그럼 그 전에 우리 마지막 인사를 드리고 자,
네. 네. 자, 일단 여러분들 아시잖아요. 왜 그러세요? 그냥 아시면서 그래요. 자, 저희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. 니엘 씨부터 오늘 앵콜 어땠는지.
일단 정말 제가 콘서트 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더라고요. 저희가 오늘 리허설을 하면서 멤버들끼리 다 같이 얘기를 했는데, 야, 우리 벌써 3개월이나 지났어? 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근데 그만큼 정말 저희가 했던 콘서트가 너무 기억에 남았고, 그래서 앵콜 콘서트를 또 이렇게 하게 됐는데 오늘이 가장 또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.
네, 이렇게 또 앵콜 콘서트를 하게끔 만들어주신 엔젤 팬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다는 말씀 진짜 전해드리고 싶고요. 저희가 어쩔 수 없이 또 이제 활동이 끝났으니까 공백기가 생길 거 아니에요. 네, 그 와중에도 최대한 빨리빨리 개인으로서도 얼굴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 거고, 저희 틴탑 또 돌아올 때까지 항상 옆에서 기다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또 내일 있잖아요, 콘서트가. 네, 또 오늘만 있는 게 아니니까 내일도 많이 와주셔가지고 저희 틴탑으로 또 틴탑이랑 같이 신나게 놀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뭐 여러분들이 있기에 저희가 이 무대에 설 수 있거든요. 정말 감사드리고, 네, 또 우리 지금 보고 계시는 우리 헬로 라이브 시청자 여러분들도 너무나도 감사드리고, 오늘 정말 즐거운 시간 여러분들 덕분에 즐긴 것 같습니다. 항상 감사드리고, 네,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리키 말대로 이제 시청해주신 지금 헬로라이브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. 저희 왜요? 지금 니엘 형 보고 계시죠? 어? 아니, 아니요. 아무튼 네. 일단 저희 틴탑을 또 이제 모이게 해주고 또 연습과 준비를 할 수 있는 과정들을 만들게 해준 우리 엔젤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요. 저희 틴탑 또 빅 앨범이 끝이 아니잖아요. 네, 저희 여러분들과 함께 또 다음 앨범도 또 준비하고 공연도 준비도 해볼 수 있도록 앞으로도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알람 소리 따르릉 따르릉. 감사드리고 네, 오늘 좋은 추억 만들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희 틴탑도 정규가 다시 나올 수 있도록 네, 해보고 싶습니다. 네, 저의 바람입니다. 네, 정말 감사드리고요. 마지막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곡, Rockin'.
오케이!
Let's go.